한국형 경항공모함은 기존 대형 수상함인 독도함, 마라도함과 달리 고정익 항공기 운용이 가능하며 자동 무장 이송체계 등 다양한 신기술이 적용돼 향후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요 설비로는 항공기 운용 능력을 향상하기 위하여 함수부 스키점프대를 적용하였으며 비행갑판의 효율적 활용을 위하여 두 개의 상부 구조물 트윈 아일랜드가 적용되었습니다. 비행갑판과 격납고 간 항공기 이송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엘리베이터를 양현측에 배치하였습니다. 함미부에는 미래 전장 환경을 고려하여 무인체계 운용이 가능하도록 무인 항공기 및 드론 이착륙 구역을 진화적 발전 관점에서 적용하였습니다.
저희 HDP 1500 네오는 마켓 인텔리전스 기반의 시장 정보 분석을 토대로 목표 선가와 납기 그리고 주요 사항들을 정해서 개발된 표준 원해경비함 함정입니다. 주요 제원의 특징으로는 약 81m의 길이 그리고 13m의 폭을 가지고 1700톤 정도의 배수량을 가지는 함정입니다. 주요 임무로는 배타적 경제수역에 대한 경비 그리고 해상 구조군함, 해상 치안 유지의 임무를 띠고 있으며, 가장 큰 운용 개념의 특징은 함미에 마련된 미션 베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다양한 임무에 따라 탑재 장비를 그때그때 때에 맞춰서 변경을 할 수 있도록 하여서 미션 모듈이라고 하는 그 장비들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다는 점입니다. 제원적인 측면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작은 함정 제원임에도 불구하고 5500 nautical mile이라는 상당히 긴 운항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항속거리가 길다 보니까 자주 항구에 들어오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목표 선가와 목표 납기를 기준으로 개발을 진행했기 때문에 수주 경쟁력 부분에서도 상당히 장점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Very impressive and a lot of innovation. That's very attractive and we like it for self-reliant. And Hyundai is a well-known shipyard and company, which is one of the top in the world. So very impressive, amazing, and with new technology introduced to the market, to the industries. Naval and also for Coast Guard requirement, which is economic, easy to handle, to maintain, to manage, and it's cost effective. I believe in that the way.
금번 MADEX 전시회를 통해 현대중공업에서 런칭하게 되는 함정용 스마트 솔루션은 총 5종입니다. 여러분께서 첫 번째로 보시게 될 항목은 함정용 첨단항해 보조 시스템 하이나스입니다. 하이나스는 AI, AR, 그리고 이미지 tracking 기술 등을 활용하여 함정의 충돌 위험을 인지하고 운용자가 함정의 주변 상황을 쉽게 인지할 수 있게 지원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함정용 이접안 시스템인 하이바스입니다. 하이바스는 자동차 주차에 활용되는 around view와 유사하게 함정의 좌우, 전, 후방에 설치된 카메라 화면을 정합하여 top view를 제공함으로써 함정의 이접안 시 안전하고 효율적인 이접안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카메라 기반 영상 감지 시스템인 하이캠스입니다. 하이캠스는 모션 감지, 이미지 processing 기술을 적용하여 함정의 위험 상황, 화재, 승조원의 넘어짐, 쓰러짐 등을 인지하여 운용자에게 알람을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번째는 함정용 smart ship 솔루션 ISS입니다. ISS는 함정이 작전구역 또는 원해로 이동할 때 조류, 기상상태 등을 고려하여 최적 경로를 제시하고 연비 절감을 위한 함정 trim 최적화 제시 등의 기능을 제공하는 스마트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함정용 스마트 통합통신체계 ISCS입니다. ISCS는 함정의 다양한 편의 기능 제공이 가능한 10인치 터치스크린 기반의 스마트 통신체계로 이더넷 기반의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IP 기반 타 체계와 연동이 용이할 뿐만 아니라 연동 정보를 승조원이 10인치 스크린을 통해 쉽게 확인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함정용 스마트 솔루션을 차세대 함정에 적용함으로써 향후 예상되는 병력 감소를 대비하여 승조원의 부하가 감소하고 작전 운용 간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40여 년간 구축함, 잠수함 등 대한민국 해군의 주력 함정을 국산 개발하고 해외로 수출함으로써 국가 안보와 국위 선양을 하였습니다. 우리의 발전이 나라의 발전이고 나라의 발전이 우리 특수선사업의 발전이라는 그러한 좌우명을 가슴에 새겨서 대한민국 함정은 물론 해외 함정 수출에 적극적으로 이바지하는 우리 현대중공업 특수선사업부가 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